네, 볼보입니다. 프라페예요. 네. 어, 금요일 밤이라 네, 비가 어제 많이 오고 오늘 이제 멈췄는데 금요일 밤이라 선선합니다. 네, 다행이에요. 네. 어, 요즘 유튜브 올리면서 어, 리뷰 영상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시고 싶어 하시는 이제 신작 유니콘 패널이 들어왔거든요. 네, 들어왔기 때문에 전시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보면서 리뷰 영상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박스 컨스트럭션, 그다음에 귀멸의 칼날 보셨고요. 이소룡까지 보셨는데, 네, 오늘은 드디어 메가 사이즈 유니콘 패널 디오라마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지금 위치는 어, 여기에 있어요. 네, 아이스박스 컨스트럭션 위에다가 자리를 해놨습니다. 본래는 이제 일 차 버전이 있었는데 이제 어, 분양을 안 하려고 막 버티다가요. 그리고 분양이 됐고, 지금 이 차 버전 또한 그때 일 차 버전의 같은 구성과 연출을 갖고 있는데 새로운 연무 방법을 써가지고 조금 더 임팩트하게 네, 했어요. 왜냐하면은 일 차 버전 만들었을 때가 이제 이 년 전이었는데 제가 지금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유니콘들을 그 다음에 다양한 건담들을 새로운 연무 방법으로 지금 이제 개량을 해가지고 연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방법이 적용된 어, 유니콘입니다. 일단은 full 엘이디가 들어오는 버전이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색감을 두 가지를 즐기실 수 있도록 그리는 게 제 모티브예요. 어, 전원이 꺼져 있을 때와 켜져 있을 때 두 가지 모드로 어, 둘 다 감상이 가능하도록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엘이디가 꺼져 있는 모습이에요. 어, 헤드라인, 아이라인, 네, 버스트, 그 다음에 빔샤벨과 폭파 부분에 full 엘이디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연무 처리가 돼서 나머지 색감으로 예, 받아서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패널 디오라마 및 벽걸이가 되기 때문에 네, 돌출은 거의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정도 지금 잡혀 있어요. 네. 위에 있는 이제 퍼스트 건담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돌출이 잡혀 있거든요. 네. 빔샤벨의 길이 때문에 지금 차이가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를 켜야죠. 자, 엘이디를 킨 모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위치는 언제나 원스톱 스위치고요. 자, 네.
보자. 이게 지금 하이라이트가 굉장히 세요. 지금 보시면 이제 이게 실사처럼 이제 들어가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어, 엘이디 자체가 폭발 쪽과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헤드라인, 네, 그 다음에 아이라인, 그 다음에 버스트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같은 조도, 이제 멀리서 보시면 이제 조도 차이가 확 나죠. 네, 확 나죠. 지금 이제 프라페가 굉장히 밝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 엘이디는 항상 최고위도로 작업을 해요. 이제 고위도 엘이디로 작업이 돼 있고요. 뭐 제가 사용하는 키트들은 이제 전구 개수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네, 최단도로 색감에 맞추어서 전구 개수를 잡아가면서, 네, 이렇게 심어가면서 색깔을 맞춰가면서 최종 결정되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개수나 뭐 그런 걸 사실 세면서 작업하지는 않습니다. 네. 자, 유니콘의 다리 부분, 네, 는 제외하고 연못 속에 묻혀있다 생각하고서 이제 요게 한 패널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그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이젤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네, 한 삼 이 각도 정도 잡혀 있고요. 자, 지금 이제 본래는 이제 스타워즈, 건담, 각종 애니메이션 디오라마 작업에 모두 다 이제 엘이디나 폭발씬이 들어가면 이제 적용되는 방법으로 되어 있고요. 어, 건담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식으로 제가 이제 고속크로마 새로, 네, 개발한 방법으로 어, 도색을 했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조금 한 십 분 정도 좀 더 단축된 도색을 사용하고 있어요. 어, 연습을 거의 한 일 년 넘게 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색감은 좀 원하는 대로 지금 나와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상태예요. 지금 이제 이 유니콘하고 사실은 이제 컨스트럭션 유니콘이 같은 도색 방법으로 이제 출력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 색감이 굉장히 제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카메라에 잡히는 색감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눈으로 보시는 그런 색감하고 관람하실 때 확실히 그 틀린 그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아마 이제 이 눈이라는 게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자, 메가 사이즈입니다. 네. 빔샤벨에 이제 엘이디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양방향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아크릴 파이프 자체가 이제 반다이사에서 제공하는 빔샤벨은 제가 끝이 뾰족하고 이렇게 별로 안 이뻐요. 예. 저 별로 안 좋아해요. 빔샤벨은 역시 나이트 세이버 같은 느낌이 좀 나야 되기 때문에 스타워즈식으로, 네, 이 막대기식의 나이트 세이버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연출을 할 수 있으면 되는 방법으로 하는 게 좋죠. 네. 그래서 아마 제가 만들어 놓은 빔샤벨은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네, 전부 다, 네, 같은 빔샤벨 방법을 쓰고 있어요.
그쵸? 네. 자, 이건 이제 엘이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저 메가사이즈 유니 저 퍼스트 건담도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좀 멀어서. 자, 오늘은 최신작 full 엘이디 메가사이즈 유니콘 건담 패널 및 벽걸이 디오라마와 함께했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역시나 새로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보내세요.